Feels like, feels like something good. Sunlight on my face this morning. Do where I can feel it, calling. No push, no feel no morning. I'm right where we're meant to be. You're enough now. This morning, nowhere I can feel it calling. No rush, no fear, no warning. I'm right now, I'm answering. What do a mean? Every step gang no high. 저희는, 어, 여 쟤네 지민이랑 화정이 아니야? 그 이요 어, 어. 아, 우리 들이요 저희는 방금, 어, 방금 어, 학교에 도착했어요. 어, <laughs> <발 너무> 시야 <laughs> <laughs> 연습실로 가고 있어요. 어, 너무 추워. 왜너왜 어, <laughs> <추워>. <laughs> <너, 너무 웃음> 이렇게 아니다. 바보 같아? 네? 귀여워. 어, 언니 근데 거울이 어디 갔지? 안에 갖다 놓네나 맛있겠다 오늘의 아침 가득한 나의 건강 저희는 강당에서 연습을 끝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할 겁니다 예헤이 저희는 이제. 지금몇지금 지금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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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 저희는 지금 버스를 응. 타고 출발을 했어요, 방금. 네. 출발 지금도. 지금금도지도 지금도. 도지 학교에 도착을 해서 보내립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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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안녕하세요. 선생님 따로 오신다. 일단 아, 올라가요 네. 안 <웃음> 안 <웃음> 저희는 대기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우리 앞에 호스 와? <웃음> 감사합니다 <웃음> 어, 감사합니다 오 마이 공부하게요 공연이 끝나고, 지금 샤브를 먹으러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. 버스 탈 거예요. 샤브 샤브 집에 왔어요. 맛있겠다. 볼게. 카페에 왔어요. 응. 그러니까 한 명씩 슬쩍슬쩍 빠져.